하나 물어볼게. 세상 모든 생선 중에 단 한 마리만 먹을 수 있다면 뭘 고를래? 영상 끝까지 봐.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생선 다섯 가지를 소개할 거야. 그리고 마지막엔 진짜 깜짝 놀랄 서프라이즈가 기다리고 있어. 다섯 번째는 마히마히 혹은 도라도야. 장난 아니야. 진짜 이름이 그거야. 살이 단단하지만 부드럽고 약간 달콤해서 구워 먹으면 끝내줘. 주로 태평양이랑 대서양의 열대바다에 살아. 왜 블루골드라고 부르는지 알아? 잠깐만, 사 위 끝나고 알려줄게. 네 번째, 바로 농어, 시베스. 바닷맛이 깔끔하고 느끼하지도 무겁지도 않아. 주로 지중해, 대서양 해안, 그리고 태평양 일부 지역에 살아. 많은 나라에서 고급 저녁 식사에 꼭 나오는 생선이야. 아까 말한 블루골드는 마히마히 비늘이 햇빛 아래에서 금처럼 반짝여서 그래. 세 번째, 광어, 할리벗. 살이 솜처럼 부드럽고 맛이 은은해서 입안에서 사르르 녹아. 북태평양과 북대서양의 차가운 바다에 살아. 생선 안 좋아하는 사람도 이건 먹고 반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야. 두 번째는 연어. 어디서나 볼 수 있지만 질리지 않는 생선이지. 버터 같은 풍미, 오렌지빛 색깔, 자연스러운 지방이 만들어내는 부드러움. 노르웨이, 캐나다, 알래스카 근처의 차가운 바다에서 잘 자라. 너는 연어를 회로 먹는 게 좋아? 아니면 구운 게 좋아? 댓글로 알려줘. 그리고 드디어 일 위, 바다의 왕, 참다랑어, 블루핀 튜나. 한 조각에 수천 달러를 내는 사람도 있어. 그 맛의 비밀? 자연스러운 지방과 벨벳처럼 부드러운 식감. 대서양과 태평양의 깊은 바다에 살아. 한 입 먹으면 진짜 바다의 정수를 맛보는 기분이래. 이제 네 차례야. 이 다섯 가지 중 하나만 먹을 수 있다면 어떤 걸 고를래? 이유도 알려줘.